안녕하세요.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에서 실수로 잘 만들었다 말이 많았던 제네시스 2세대 G80 차량 소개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판매량을 보여주면서 넓은 실내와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차량 성능까지 확실하게 보여준 3.3 GDI 가솔린 엔진까지 확실한 장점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은 일반 소모품부터 엔진 미션 모두 5년에 10만 킬로로 넉넉한 보증기간과 어느 지역에서든 편리하게 수리 가능한 AS망을 가지고 있어 충분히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됩니다. 가격 면에서도 아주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가격은 후반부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 내외관 옵션부터 전체적인 컨디션 하나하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습니다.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단순 교환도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지금 전면 그릴부터 라이트, 그 다음에 이제 앞쪽 휠부터 이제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흠잡을 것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도장면이나 이런 게 흠집이 있으면은 저희가 어차피 다 가지고 와서 판금 도색 상품화를 만들기 때문에 깨끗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 휠 기스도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도 한번 보실게요. 트렁크 다 지금 아주 깨끗한 모습을 보여지고 있고, 이제 스페어 타이어부터 이제 안전 자키까지 지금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 아주 지금 훌륭하고요. 우측면도 보시면은 정말 지금 흠 잡을 데 없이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 휠 기스 없고요. 그래서 타이어 트레이드는 전체적으로 한 70% 이상은 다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검정색 차량은 확실히 광빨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광택낸 후에는 진짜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2017년 8월 최초 등록 2018년형 차량이고요. 지금 왼쪽부터 보시면은 지금 여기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어 커튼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세단답게 지금 보시면 여기 paddle shift 지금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까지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 보시면은 HUD 지금 이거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9.2인치 모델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 후방 카메라 넣어주시면 지금 이렇게 around view 작동 상태 깨끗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조기 배열이 지금 너무 잘 돼 있어요. 쓰시는데 불편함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17년 이후 모델부터는 전자기어봉이 들어가요. 전자기어봉 작동 상태 아주 미션 튕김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은 양통풍부터 그 다음에 around view 버튼, 그 다음에 이게 DIS, 여기 전자기 컨트롤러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가죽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한 상태고요. 잔기스 하나 없이 가죽 상태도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지금 no smoking이라고 비흡연 차량이에요. 지금 담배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 저도 지금 비흡연자인데 담배 냄새 없이 하나 없이 지금 아주 깨끗한 상태로 지금 유지되고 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이제 비흡연 차량으로 유지를 하셨었나 봐요. 그리고 이제부터 이제 뒷좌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뒷자리로 넘어와서 지금 보시면은 창문 쪽에 리어 커튼, 후방 커튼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지금 실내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전체적인 아주 깨끗한 모습, 그다음에 사용감 없는 모습 한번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팔걸이 보시면은 열선 시트 버튼이나 이제 뭐 리어 커튼 버튼, 그 다음에 프론트 좌석 조수석을 움직일 수 있는 버튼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이 신차가는 5,500만 원에 출시가 됐는데 이제 지금 중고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 이 중고 판매가는 3,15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3,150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좋은 고객님이 이 좋은 차량 선점해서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좌측 위측에 보시면은 직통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직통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직접 궁금한 사항이나 모든 부분들을 상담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우측 위측에 보시면은 구매 대행, 그리고 거리가 먼 분들을 위한 비대면 탁송 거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만약에 방문하셔서 직접 구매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예약을 잡고 이제 방문 판매까지 가능하오니 이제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G80 소개 영상 이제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것이 바로 중고차의 홍팀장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